여기 두 분은 잘 모를 거예요. <laughs> 우리가 엔딩이고 알이에프가 그 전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경희대 가서 딱 이제 갔는데 그 큐시트라고 하잖아요. 거기 딱 봤는데 엔딩 R.ef 딱 써 있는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우리가 행사비 돌려주고 우리 집에 간다고 음. 자존심이 너무 상해가지고 그래서 그때 어, 알이에프한테 미안하지만 노래가 끝나기 전에 무대 앞으로 제가 나간 적이 있어요.
아.
왜냐면 R.ef 저기 저거 하려고 어. 물 먹이려고.
전혀 저희 기억이 없어요. 전혀 저희 기억이 없어.
근데 세 분을 딱 느꼈던, 아, 내가 이 정도까지 인기가 있었구나.
저희가 이제 팬사인회를 엄청 많이 해서 하루에 보통 스케줄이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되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사실 연예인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예, 지금처럼
없죠.
없어요. 지방에서 다 올라오시고.
이렇게 많이 없, 예. 그러다 보니까 정말 수천 명, 정말 수천 명 최하 그 정도 이상 오시거든요. 근데 애들은 손을 흔들길 바라니까 저희가 손을 또 안 흔들 수는 없는데 성욱이가 손만 들면 앞에 있는 애들이 아 하면서 무너지기 일보 직전까지 진짜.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주최 측에서 어 이거 사고 나겠다. 빨리빨리 알에프 대피 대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제 팬사인회 조정을 성욱이가 손을 흔드는 시간으로.
아.
손을 흔드는 게 사인이 아니라 손을 흔듦으로 인해 위험해지니까.
아 근데 이게 뭐 꼭 사고를 유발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팬들은 원하거든요.
야,
그럼요.
그렇지.
오빠 손 흔들어 주세요 이러잖아요.
그럼.
근데 저희도 궁금하니까 이제 철우 형도 흔들어 본 적이 있고 저도 흔들어 본 적이 있는데 그 예전에는 동남동에서 저희가 팬사인회를 한 적이 있는데 오, 육 차선인가?
예, 예, 예.
거기가 마비돼가지고 전경버스 교통방송에 저희 이제
성신여대 있고 거기 좁잖아요. 예. 돈암동 쪽에 알이에프 팬사인회 때문에 교통이 정체하니
교통 정체가
야.
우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거 듣, 그거 듣고 더 가겠다. 그 예전에, 예전에 홍보가 될 때가 아니니까
어, 맞아.
맞아.
그렇죠.
뭐야 돈암동에 와 있어 하고 더 가지.
그렇죠.
아니 뭐 또 무슨 가방 속옷을 뺏긴 적 있다고?
아 그거는 신인 때니까 막 행사가 많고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집에를 잘 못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속옷을 급하게 막 사서 갈아입고 갈아입고 해서 가방에 넣어놨는데 저희가 이제 가요 톱텐 할 때인데 케이비에스에 갔는데 팬들이 이제 밴 쪽으로 와서 오빠 막 하니까 저희가 요만한 창문으로 손을 이렇게 잡아주려고 했는데 가방에 보였나 봐요. 그래서 제 가방을 딱 잡고 음.
어머.
빼는데 저는 이 안에 제 속옷 입던 거랑 막 더러운 게 많이 있으니까 <laughs> 이거를 뺏기는 게 너무 치욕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입던 거예요.
입동.
입던 거. 왜냐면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빨아야 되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걸 바깥에서 이제 팬들 발 잡고 막 이렇게 당기는데 그걸 못 버텨서 뺏긴 적이 있는데 와, 너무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게.
그럴 것 같아. 아우.
그분은 아마 제 팬 이제 안 하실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열어봤는데 막.
그러니까.
아니, 요즘 같은 때면 분명 당근에 나왔다.
어, 어.
<laughs> 진짜로.
둘 중에 하나죠. 정말 팬이 됐던가.
정말 팬이 됐다니요.
아, 근데 이게 전 저도 약간 조금 겪어봤거든요, 그런 걸.
예.
이게 아마 그분이 원래 그렇게 힘이 센 게 아니라 이게 여기 있으니까 아마 초인 같은 힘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오, 내가 원하니까.
맞아. 안 뺏겼어야 되는데.
아니 사실 지금 약간 이렇게 다운되셨는데 노이즈 인기
아니 얘기하는 거를 뭐 그냥 듣고 있는 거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우습잖아요. 나 내가 다 겪었던 거고. 나 내가 다 겪었던 거고.
이, 아, 여기 우리 삼 집 때 일 집 나왔는데 우리 벌써 일, 이 집 때 벌써 다 했는데 뭐 벌써.
아, 그렇지. 아, 몇 개만 그럼 얘기해 주세요. 노이즈 인기 그 옛날 경험.
우리는 사실은 뭐 서태지와 아이들하고 붙어서 함성 소리로 밀리지 않은 건 저희 그룹밖에 없어요.
맞아.
오.
왜냐면 행사에 열다섯 팀이 가면 체육관에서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다른 가수가 나오면 뭐 예를 들면 김원준 씨가 모두 잠든 후에 서태지 사랑할 거야 서태지 이런 식으로 모든 가수들을 그렇게 보내는 거야.
네. 아, 일부러? 아. 아, 진짜? 진짜 유치하다.
나나나나나 서태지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너에게 원한 건 노이즈 서태지 이게 거의 섞여서 그래도 노태지!
아.
노태지 그런 식으로.
아, 정말 노이즈로 들렸겠네.
예, 그 정도로 예, 그 정도로 우리가 밀리지 않았고, 그리고 뭐 미국 가서 공연을 했는데 유니버설 스튜디오라는 그 영화사 하는 거기서 공연하는데 거기서 공연한 사람은 몇 없을 거예요, 지금까지도.
서태지! 네.
음. 근데 거기서 이제 공연을 끝나고 가는데 그 미국 고속도로가 되게 넓거든요. 근데 밤에 이제 밥 먹고서 넘어오는데
저희 다 다녀왔고 미국 고속도로 넓은 것까지.
그러니까
미국 고속도로. 어, 나 처음 알았네. 처음 알았어. 미국 고속도로 엄청 넓어.
차가 열 대가 쫙 쫓아오는 거예요.
넓다니. 와, 충격이다.
차가 열 대가. 팬들이 부모님들이 운전하고 팬들이 쫙 쫓아와.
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엘에이피디가 하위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무슨 일 난지 알고 추격전처럼 경찰차가 또 쫙 따라 붙어가지고 그런 정도로 팬들이 운전해서.
어.
그 넓은 고속도로.
그럼요.
와, 미국 고속도로가 그렇게 넓은데. <laughs>
어, 저희가 졌어요. <laughs>
아이. 그래.
즐거운 상상 채널 S.